애 아빠가 누구야? 부모님께 임신 사실을 알리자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 고함을 치던 부모님의 첫 질문은 바로 이거였다. 애 아빠가 누구야? 솔직하게 말하자면 나도 몰랐다. 그날 밤에 본 후줄근한 수염에 헤비메탈 문신을 가진 남자가 드문드문 기억나긴 하지만 당시 각종 약에 찌든 상태였던 터라 제대로 기억이 날 리 없었다. 하여 부모님은 수치스러운 아이의 출산에 대비해 나를 노처녀 이모 집으로 보내버렸다. 이모네는 호숫가에 위치한 옛스러운 집으로 말뚝 울타리를 둘러 보라색 꽃이 가지런히 핀 그런 집이었다. 내게는 맞춤형 지옥이나 다름없었다. 루 이모는 데이트 스퀘어 과자를 굽고 카밀러 차를 내리는 친절한 중년 여성 부류였다. 이모는 내가 편하게 지내도록 배려해 주었지만 정기적으로 함께 카드놀이를 하는 일행을 집으로 초대해 나를 귀찮게 하기도 했다. 그들은 내 식단에 참견했고 허브 혼합물이 임신 통증에 좋다며 권유하기도 했다. 점점 불러오는 내 배를 무언가에 줄인 듯 노골적으로 바라보기도 하고 아이가 발을 차는지 항상 만져보고 싶어 했다. 게다가 내 주변으로 원을 둘러 소리 없는 기도를 읊조리기도 했다. 이 아이는 정말 특별한 아들이 될 거야. 루 이모는 이렇게 말했다. 어째서인지 이모는 이미 아이의 성별을 확신하는 모양이었다. 그런 모습이 소름 끼쳤지만 그래도 내색하지 않았다. 이모가 병원에서 출산하는 것을 반대하며 당신과 당신 친구들이 아이를 직접 받겠다고 말하기까지 했다. 잘도 그렇겠다 싶었지만 겉으로는 대충 고개만 끄덕이고 넘어갔다. 만삭으로 향해 갈 무렵 이상하게 알 수 없는 이유로 정신을 잃곤 했다. 분명 소파에 누웠는데 위층 내 방에서 깨어나고 그 사이의 기억은 전혀 없는 것이었다. 루 이모는 내 자궁이 커지면서 뇌혈관을 압박해 자꾸 깜빡하는 거라고 말해주었다. 혹시 몰라 구글 검색했는데 이모 말이 사실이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다. 끔찍한 악몽도 꾸게 되었다. 아주 생생하고 무서운 악몽. 내 지루한 일상에서 찾을 수 있는 요소가 적절하게 섞인 악몽이었다. 루 이모, 카드놀이 무리, 날 임신시킨 헤비메탈 수염남이 나를 에워싸고 무언가를 외쳐댔고 나는 나체로 제단 위에 눕혀 있었다. 내 주변으로 일부 녹아내린 양초와 가죽으로 묶인 책, 그리고 검은 수염을 가진 염소의 뿔과 머리가 잔인하게 찍힌 채 여럿 놓여있곤 했다. 임신 막달로 접어들었을 때 나는 루 이모의 집을 떠나기로 했다. 물론 머릿속으로만 생각했다. 임신 호르몬이 나를 미치게 만드나 봐. 하지만 한 가지 의문점이 자꾸 나를 괴롭혔다. 내가 대화한 모든 상대가, 그러니까 부모님, 고향 친구들, 의사들이 내게 애 아빠가 누구냐고 물었다. 하지만 루 이모와 그 친구들은 단 한 번도 내게 그런 질문을 해본 적이 없었다. 마치 이미 답을 알고 있는 사람들처럼. 나는 온갖 헤비메탈과 별문신을 달고 있던 그 남자의 모습을 다시 떠올려 보았다. 돈 약간을 뽑아서 이모 집을 나왔다. 몇 시간을 정처 없이 헤매다가 아무런 특징 없는 모텔에 들어갔다. 여기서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누워 있어야겠다 싶었다. 이모한테는 나중에 죄송하다고 하는 거야. 실로 오랜만에 편하게 푹 잘 수 있었다. 하지만 아침에 눈 떴을 때 내 베개 옆에서 쪽지 하나를 발견했다. 루 이모의 손글씨로 적힌 하나의 문장. 쪽지 내용은 이랬다. 아이는 때가 되면 우리가 데려갈 거다.